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4년 7월 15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TSMC의 파운드리와 패키징 기술 지배력, 그리고 해당 내용을 토대로 제가 왜 SOXL에 투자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간단하게 제 생각을 곁들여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해외 증시 한번 볼까요? 다우산업 보시면 4만을 돌파했죠. 4만 193.52포인트로 플러스 0.48% 상승 중에 있고요. 나스닥 종합 같은 경우도 18,563.25포인트로 플러스 0.9% 상승 중에 있고, S&P 500도 5650.65포인트로 플러스 0.63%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 외에 니케이, 영국, 프랑스, 독일, 항생은 하락했고요. 반면에 상해 종합만 상승을 했네요. 그리고 요즘에 핫 이슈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 후보자의 피격 사건인데, 이로 인해서 여러 가지 뭐 경제적으로나 뭐 주가가 상승하고 특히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있다고 하네요. 저도 한번 모니터링 해봤는데 상승하더라고요. 여러모로 진짜 미국의 대선은 경제라든가 주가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울 집값이 반등 움직임이 있다고 하네요. 건설주가 꿈틀꿈틀 한다는 내용이고, 트럼프 피격으로 인해서 아시아 증시 혼조 속 비트코인은 상승, 그리고 엔비디아, 테슬라 2주째 차익 실현을 한다는 내용이 있고요. 이런 부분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S&P 500 맵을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0.23% 상승, 애플 1.78% 상승, 구글 1.48% 상승, 메타도 0.89% 상승, 아마존도 0.6% 상승, 테슬라는 무려 6.15%나 상승 중에 있습니다. 엔비디아 0.06% 상승, AMD 0.02% 상승. 대체적으로 지금 S&P 500 맵을 보면 아, 지수가 상승하겠구나 라는 그런 판단을 할 수 있죠. 빅테크 기업들은 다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Fear and Greed 보시면 공포 and 탐욕 index 지수죠. 얼마 전만 해도 뉴트럴, 중립이었는데 지금 탐욕 구간으로 넘어왔습니다. 63포인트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내용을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TSMC, 오늘의 내용이 대만의 반도체 기업 TSMC가 3나노 등 미세공정 파운드리뿐만 아니라 고사양 반도체 패키징 기술에서도 경쟁사 대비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또한 이러한 TSMC의 기술 지배력이 반도체 산업 미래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투자자들에게 어떤 기회를 제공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선 TSMC, 파운드리와 패키징 기술의 완벽한 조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TSMC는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파운드리 업체죠. 엔비디아, 애플, AMD 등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의 핵심 칩 생산을 담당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SMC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면 직접 회로 및 기타 반도체 장치를 제조하는 글로벌 반도체 파운드리 회사죠. 상장일은 1997년 10월 8일 날 상장을 했고요. 그리고 매출 구성 보면 웨이퍼가 87.1%, 기타가 12.9%를 차지하고 있고, 주요 사업 보면 TSMC는 반도체 파운드리만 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1위 기업이죠. 2위는 우리나라의 삼성전자긴 한데 격차가 좀 있죠. 그리고 가치평가 지표 보면 PER가 36.2배, PBR이 8.5배, PSR이 13.8배를 기록하고 있고, 영업이익과 성장률 보시면 2024년 1분기 TSMC ADR이죠. ADR로 상장돼 있죠. 나스닥에. 영업이익은 77억 달러로 직전 분기 대비 마이너스 8.05% 낮다 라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조정을 받는 듯 하는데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상 주당 순이익, 애널리스트들은요 이번 분기 주당 순이익 예상치를 1.39달러로 직전 분기 발표치 대비 0.64% 높아질 것으로 전망했다 라는 부분인데 아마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TSMC의 월봉 차트입니다. 보시면 TSMC가요, 2022년부터 하락을 했죠. 그러다가 모든 반도체 관련 기업들이 이런 상황을 나타내고 있죠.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데 빅테크 기업들도 대다수가 이런 상태입니다. 2021년, 2022년 코로나의 유동성 장세가 끝나고 이렇게 쭉 하락했죠. 거품이 빠지면서. 그러면서 2023년도에 좀 조정을 받다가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 전고점을 양봉으로 뚫었죠. TSMC도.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개월째 양봉입니다. 엄청나죠? 그리고 전고점을 다 양봉으로 뚫어버렸기 때문에 앞으로 더 가지 않을까 싶은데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 시기가 오긴 하겠죠. 마냥 올라갈 수 없는 게 또 주식이니까요. 그래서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진짜 승승장구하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끝이 어디까지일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앞으로 지켜보는 방법밖에 없겠죠.
최근 TSMC는 첨단 미세공정뿐만 아니라 고사양 반도체 패키징 기술에서도 경쟁사 대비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요. 반도체 패키징은 칩 설계, 제조 이후 여러 칩을 하나의 패키지로 조립하는 과정을 말하고, 최근에는 여러 칩을 하나의 패키지에 넣어 성능을 높이고 전력 소비를 줄이는 고사양 패키지 기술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TSMC는 CoWoS, SoIC, InFO 등 다양한 고사양 패키징 기술을 보유하고 있죠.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 기술력 또한 강하고 있다는 사실 참고하시고요. TSMC의 이런 뛰어난 패키징 기술은 아래와 같은 장점을 제공하는데요. 우선 성능 향상. 여러 칩을 하나의 패키지에 넣어 데이터 전송거리를 줄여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전력 소비가 감소되겠죠. 패키징 기술을 통해 칩 간 전력 손실을 줄여 전력 소비를 감소시킬 수 있고, 그리고 칩 크기를 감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 칩을 하나의 패키지에 넣다 보니 칩 크기를 줄여 모바일 기기 등에 활용하기가 용이하다고 하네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TSMC 기술 지배력이 가져올 영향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보자 하면, TSMC의 파운드리와 패키징 기술 지배력은 반도체 산업의 미래를 크게 변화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TSMC 고객사의 의존도가 심화될 것 같고요. 우선 엔비디아, 애플, AMD 등 TSMC 주요 고객사들은 대부분 제품에 TSMC의 패키징 기술을 활용하고 있고, TSMC의 기술 지배력이 강화되면서 이들 기업들은 다른 파운드리 업체로 이동하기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이는 TSMC의 시장 지위를 더욱 공고히 하고 강화시키겠죠. 그래서 수익성은 더욱 향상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돼버리면 거의 독과점이죠. 슈퍼 을이 됩니다. 그래서 반도체 가격의 인상 가능성이 커지고요. TSMC는 패키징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있고, 이를 통해 가격 인상 전략을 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최근 TSMC는 일부 제품 가격을 인상했고요. 반도체 가격 인상은 TSMC의 수익 증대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업계 전체 수익성 향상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반도체 공급망의 집중화 또한 유도할 것 같은데요. TSMC는 반도체 설계, 제조, 패키징, 테스트까지 모든 공정을 대만 내에서 진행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고 있는데, 이는 반도체 공급망을 대만으로 집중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고 지정학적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이 삼성전자도 들어오고 SK하이닉스도 들어오고 TSMC도 들어와서 우리 미국에서 공장을 만들어라 하는 게 이런 이유죠. 지정학적 위험을 최대한 낮출 수 있고, 실제적으로 반도체 설계뿐만 아니라 모든 제조도 미국이 어떻게 보면 가져가는 그런 형국입니다. 하지만 반면에 공급망 효율성을 높이고 생산 비용을 절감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SOXL에 투자하는 이유, 한번 적어봤는데 TSMC 기술 지배력을 활용하는 전략이라고 나타내고 싶네요. TSMC의 기술 지배력은 반도체 산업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 따라서 투자자들은 TSMC의 성장에 동참하기 위해 SOXL 투자는 TSMC 기술 지배력을 활용한 전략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TSMC의 기술 지배력은 반도체 산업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러한 전망을 바탕으로 투자자들은 TSMC의 성장에 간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로 저는 SOXL 투자를 고려했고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이런 상황을 투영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반영해서 SOXL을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SOXL은 IC 반도체 지수의 1일 수익률을 3배 레버리지한 ETF죠. 좀 더 알아보면 미국 증시에 상장된 30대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할 때 상승률을 3배 이렇게 레버리지로 올려주는 그런 ETF고, 운용보수는 0.76%, 연간 배당 수익률은 0.43% 정도 되고요. 시가총액은 120.2억 달러, 상장일은 2010년 3월 11일에 상장했고요. 보유 비중 탑10을 보시면 IC 반도체 지수 TRS 하고 브로드컴, 엔비디아, AMD, 퀄컴, 램 리서치 등등이 보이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도 보이고요. IC 반도체 지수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엔비디아, 인텔, 브로드컴 등 주요 미국의 반도체 관련 기업 30개를 대상으로 구성된 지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SMC의 발전과 영업이익 증가는 바로 IC 반도체 지수에 영향을 진짜 엄청나게 미치게 되겠죠. 그래서 SOXL의 월봉 차트를 봤는데요. 2022년 1월 1일 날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74.21달러 찍고 나서 역시 TSMC와 마찬가지로 2022년 진짜 주구장창 내렸죠. 1년간. 그러다가 2023년이 도래하면서 좀 조정을 받더니 이렇게 양봉이 3개 들어섰습니다. 상승이 한 세트, 시그널이 나온 거죠. 그리고 조정이 한 세트가 나왔고, 이 전고점을 어떻게 돌파할지를 제가 이 시기에 보는 관건이었는데 역시나 양봉으로 이렇게 양봉 5개로 뚫어버렸습니다. 돌파했죠. 그래서 아, 이제 상승하겠구나 해서 매수를 하게 됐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음봉이 이렇게 조정을 받고 어떻게 보면 돌파한 자리까지 내려왔다가 여기 우선 회복하고, 그 다음에 양봉이 엄청난 좋은 양봉이죠. 저점부터 말아 올려가지고 다 잡아먹는 양봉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6월, 7월까지 지금까지 이제 그 힘으로 양봉으로 지금 아마 최고점을 돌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최고점을 돌파하는데 양봉으로 돌파만 한다면 홀딩할 거고요. 음봉이 낀다 그러면 어느 정도 수익을 실현하고 여기를 이제 돌파한 자리를 지지하는지 아니면 5선까지 찍고 올라가는지를 확인하고 다시 투자에 재차 매진을 할 생각입니다. 물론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꼭 이렇게 해당 SOXL이 진행한다라는 부분이 아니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RSI가 지금 어떻게 보면 80로 가서 거의 매도 시그널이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돌파하는지 한번 보시죠. 하지만 이제 SOXL 투자 시 아래와 같은 단점과 위험 요소를 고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레버리지 효과 위험이죠. SOXL은 IC 반도체 지수가 만약 하락한다 그러면 손실을 3배까지 증폭할 수 있는 그런 어마무시한 ETF입니다. 그래서 저 또한 레버리지 투자에 대해서 신중을 기하기 때문에 경험이 혹시나 부족한 투자분들께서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 자산의 가용자산 한 10%만 뚝 띄워가지고요. 분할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절대 혹시나 SOXL이 이렇게 올라간다 해서 몰빵 치신 분은 없으시죠? 이렇게 올라간다는 것은 결국은 이렇게 떨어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걸 반증하는 게 2022년도였죠. 그러니까 절대 몰빵은 진짜 비추입니다. 그리고 단기 변동성. SOXL은 하루 단위 수익률 3배 레버리지 적용하기 때문에 IC 반도체 지수의 하루 변동에 따라 가격 변동성이 매우 높다라는 점, 투자 전략을 철저히 견제하는 투자 심리 유지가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리고 SOXL은 IC 반도체 지수의 변동에 따라 가치가 결정되기 때문에 IC 반도체 지수 전체 하락 시 SOXL 역시 큰 손실을 입을 수 있다는 점, 그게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기였죠. 유동성 장세가 끝나고 거품이 빠지는 시기. 그리고 SOXL은 뭐 쭉쭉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따라서 다양한 산업이나 지역이 분산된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맺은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TSMC의 파운드리와 패키징 기술 지배력은 반도체 산업의 미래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는 관련 기업들의 성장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투자자들은 TSMC의 성장이 간접적으로 참여하기 위해 SOXL 같은 레버리지 ETF 투자를 고려해 보실 수 있지만 반드시 투자 전 위험 요소를 충분히 이해하시고요. 자신의 투자 목표 잡으시고 위험 태도에 따라 신중한 투자 결정을 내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OXL 투자는 여러분들의 투자 목표, 재무상 위험 태도에 따라 그 수익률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같은 종목이라도요. 자신의 상황과 현재 IC 반도체 지수의 등락을 항상 염두에 두시면서 자신만의 투자 방법을 찾으셨으면 좋겠네요. 영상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그리고 투자는 예측 불가능하고요. 과거의 성과가 미래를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다시 한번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 투자는 항상 자신의 책임하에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오늘의 영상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